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한덕수 캠프, 나경원 캠프로 사무실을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덕수 캠프가 말이죠, 이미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나경원 캠프가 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나경원이 쓰던 그 캠프를 한덕수가 쓰게 됐다는 말입니다. 이 얘기는 말이죠, 나경원의 한덕수 지지 가능성을 얘기해 주는 것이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사실 말이죠, 이 한덕수는 소규모 캠프를 이미 꾸렸고요. 이 한덕수 주변에는 원희룡, 그리고 정진석, 사실상 윤상현, 그리고 박수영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윤상현은 김문수도 도와주고 있습니다만은 박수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이거는 두 사람의 연대를 지금 전제하고 도와주는 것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덕수가 사실상 말이죠, 이미 많은 그런 우군을 지금 이미 확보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실제로 윤 대통령을 강하게 지지하던 친윤 인사들이 한덕수를 지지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말이죠, 윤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윤 대통령 옆에 서서 가장 앞장서 싸웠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윤상현이죠. 누굽니까? 나경원이죠. 누굽니까? 김민전이죠. 근데 김민전은 나경원 캠프에서 나경원을 도와줬었거든요. 그런데 나경원을 도와주던 사람들이 지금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누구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냐? 아, 한덕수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라는 추정이 너무나 가능한 거죠. 왜 그러냐면 말이죠, 더군다나 한덕수가 나경원이 쓰던 캠프에 들어간다는 것도 우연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나경원이 이제 몇 달을 얻었는데 이걸 한 달을 빌려주지 않거든요. 적어도 몇 개월 이렇게 빌리거든요. 그것이 비어 있으니까 오히려, 그리고 모든 시설 같은 것이 집기 같은 것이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는 것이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나경원과 한덕수의 사이가 나쁘다면 그냥 빼버리지, 나경원이 그렇게 뭐 주겠습니까? 만약에 한동훈이 들어온다면 어, 그대로 그렇게 어, 그렇게 순순히 물려주겠습니까? 아니면 차라리 말이죠, 기한을 다 채워서 돈이 더 들어간 한이 있더라도 어, 내가 그걸 쓴다고 해버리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경원과 한덕수는 상당히 이미 어, 교감하고 공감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아, 지금 대선 출마가 임박한 것으로 알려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측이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의 이 당 경선 때 사용하던 서울 여의도 맨하탄 이십일 빌딩 사무실에 입주를 시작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서울 여의도의 맨하탄 이십일 빌딩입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말이죠. 채널A의 한대행 측 관계자가 나 의원 측의 사무실 입주를 문의했고 어제부터 실무진들이 입주를 시작한 걸로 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무실 입주 시점이 한대행 최측근으로 꼽히는 손영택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 사태와 맞물리면서 한대행이 여의도 캠프 구성에 본격적으로 착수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한덕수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누구냐면 손영택이에요. 손영택. 근데 이 사람은 먼저 아, 사표를 냈죠. 이 사람이 사표를 내면서 아, 바로 나경원 의원이 쓰던 아, 이 대선 후보 캠프실 여기를 바로 한덕수가 입주를 시작한 겁니다. 앞서 지난 이십사일 명동성당을 찾은 나 의원은 이재명의 나라가 되지 않도록 이재명의 대한민국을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함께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가는 길에 나경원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리고 그 방법을 찾고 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경원은 말이죠. 자기가 저번에 경선 과정에서 사인에 오르지 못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명동성당 가면서 기자를 만나서 한 말이 이재명의 나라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 힘이, 우리 자유보수 우파가 이길 수 있는 길을 찾고 그 길을 따라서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이제 나경원이 본격적으로 말이죠, 대선 국면에 뛰어들어서 우리의 승리를 위한 그런 나다르크, 그런 전사 역할을 하겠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상당히 희망적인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지금 아, 한덕수가 아, 사실상 모든 이제 결심을 끝내고 아, 선언만 남았습니다. 오월 일일 날 아, 사표를 내고 오월 이일 날 아, 대선 출마 아, 선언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며칠이 됐든 간에 오월 사일까지는 무조건 사퇴를 해야 되니까 늦어도 뭐 오월 삼일까지는 할 건데 오월 이일 얘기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죠. 오월 이일이 뭡니까? 금요일 아닙니까? 오월 일일이 뭡니까? 목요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월 일일 아니면 이일이야 되지 토요일 날 뭐 일요일 날 사퇴를 할 수는 없잖아요. 더군다나 뭐 아무리 어, 지금 뭐 사퇴를 한다 하더라도 국무총리 권한 대행을 하다가 지금 물러나는 거기 때문에 그럼 물러나면은 또 다른 사람이 바로 최상목이가 권한 대행을 물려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아, 이취임식, 뭐 취임, 뭐 취임식은 아니지만 또 나름대로 이임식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간단하게라도 그런 등등의 이유로 말이죠. 그런 등등의 이유로 아, 이제 평일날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오월 이일이 마지막이거든, 금요일. 그래서 오월 일일 날 이제 에, 사표를 내고 아, 떠나고 오월 이일 날 아, 출마 선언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아, 한덕수의 출마는 이제 기정사실화됐고 이미 사무실이 아, 세팅되고 있다는 것이고, 이 사무실을 나경원이 쓰던 그 아, 나경원 캠프였던 곳을 얻어가지고 입주를 이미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뿐만 아니라 한덕수는 이 지금 국무총리 이 직에서 사퇴를 하면 바로 공관에서 나온답니다. 원래 국무총리 공관이 있잖아요. 국무총리 공관에 나와서 자기의 사저로 돌아간다고, 그리고 사저의 수리를 끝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한덕수를 누가 도와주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한덕수를 도와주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손영택 국무총리 아, 지금 비서실장은 말할 것도 없고, 아, 정치인 중에서는 아, 사실은 지금 원희룡이가 도와주고 원희룡을 돕는 또 여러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아, 보여지고 있고요. 원희룡과 같이 활동을 했던 아, 당협위원장들도 여기 또 합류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뿐만 아니라 나경원이 지금 어떤 입장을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나경원도 사실은 이 한덕수를 도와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윤상현, 그다음에 박수영 의원 등도 있고요. 아, 그다음에 사실상 정진석도 지금 한덕수를 도와주는 입장이 아닌가. 아, 지금은 뭐 아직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뭐 공개적으로 도와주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제 한덕수가 아, 이제 지금 최종 후보가 되면 사표를 내고 나서 전격적으로 도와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아, 정진석인 정치인이고 그다음에 오선 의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청권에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고요. 아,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 지금 아, 정계는 아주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내일 이재명의 대법원 선고가 있습니다. 이재명이 만약에 여기서 유죄가 되면 이재명은 꺾이는 것이고요. 물론 이재명이 여기서 만약에 무죄를 받게 된다면 날개를 다는 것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이재명이 좀 홀가분해진다는 것뿐이지 뭐 이재명이 반드시 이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아, 지금 자유보수 우파가 굉장히 결집을 하고 있고요. 한덕수 같은 경우도 이재명을 빠른 속도로 지금 추격하고 있거든요. 사실 출마 선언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우리 자유보수 우파의 단일 후보가 아닌 상태에서 팔 퍼센트 정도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아, 삼자 대결에서 말이죠. 아, 그래서 한덕수 대망론이 나오는 것이고요. 물론 김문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김문수도 지금 홍준표를 도와주던 현역 의원들이 또 김문수 캠프로 가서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홍준표를 도와주던 의원들이 네 명 정도 또 현역 의원들이 바로 김문수 캠프로 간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등등 해서 아, 지금 김문수도 세고 한덕수도 셉니다. 그래서 이 센 사람끼리 붙으면 그야말로 엄청난 이 파워가 나올 수 있겠죠. 지금 물론 한동훈이가 또 깐족거리고 있어서 한동훈이가 올라가는 게 아니냐, 그리고 한동훈이가 올라가가지고 아, 이 한덕수하고 단일화를 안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데, 그건 뭐 그러면 한동훈이가 이 보수를 망치는 그런 어떤 간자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가 이제 올라가지도 못하겠지만 혹시 올라간다 할, 했을 때 한덕수하고 단일화를 거부한다?
그거는 뭐 그야말로 그거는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주겠다는 노골적인 뜻을 표하는 거니까 그의 정치 인생은 뭐 민주당으로 가서 아, 성공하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우리를 분열시켜서 만약에 우리가 참패한다면 그 책임은 오로지 한동훈한테 가는 거고 한동훈의 정치 인생은 끝나는 거죠. 뭐 그런 어떤 어리석은 짓을 하지는 않겠죠. 어쨌든 우리는 지금 김문수하고 한덕수가 투수죠. 투수. 그러니까 투건이 아니라 김문수, 한덕수 이 두 명의 수가 말이죠. 아주 진짜 수미양 갈 때 수처럼 그렇게 아주 우수한 그런 어떤 지금 인적 자원이니까 이 두 사람이 힘을 합하면 충분히 이재명쯤은 넉넉히 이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나경원 캠프로 들어가게 됐다는 소식 전합니다. 이거는 나경원이 한덕수를 지원할 가능성, 나경원이 지원한다는 것은 친윤이 지원한다는 것이고 사실 윤심이 작동할 가능성을 내포하는 것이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